아, 네. 함성이 끊이질 않으니까 너무 기분이 좋네요. 제, 제가, 어, 네. 저희가 행진해야 될 길들을 조금 알려드리고 제가 발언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지금 혜화역에서 출발해서 이화사거리, 종로 오가, 종로 거쳐서 광화문 사거리, 시청 행사장까지 도착하는 건데 한 시간 십 분 정도 걸립니다. 괜찮으시죠? 네, 혹시나 몸이 안 좋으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옆에 계신 자봉단 선배, 선생님들께 얘기해 주시면 됩니다. 알겠죠? 네, 그러면 구호 외치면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로조작, 국정농단, 윤석열을 탄핵하라! 강제징용, 판결부정, 윤석열을 탄핵하라! 촛불국민 단결하여 탄핵 폭풍 일으키자! 네, 점